저 무려 스트리머들이 있는 디스코드에 들어왔습니다. 방송 인생 한 몇 년 했죠? 8년? 처음입니다. 이런 단톡방에 <laughs> 들어와 있는 건. 단톡방. <laughs> 아, 개웃기네. 갑자기 왜냐고? 지금까지 이런 걸 다 거절했거든. 여러분은 모르겠시겠지만.
외딴섬에 낯선 보트가 도킹하고 있다고.
근데 이제는 달라져야겠다. 10만원 때문이 아니야! 10만원 때문이 아니라 제 삶의 방식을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사람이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하면 어흠.
어쨌든 돈도 벌 겸, 그리고 동종업계와 약간의 이 세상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이제 트위치가 없어지는 게 확정이기 때문에 약간의 커넥션을 <laughs> 벌써부터 어색해. 어떻게 연습하자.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Hiding behind teammates right A forward CH's very malong.
벌써 숨이.
찐특 인사 연습함.
야, 세게 갈까? 처음부터? 기에서 밀리면 안 돼.
멀럭킹 당신은 고독한 늑대가 어울립니다.
세게 가? 내가 말이네 마. 할까? 나다 십새끼야는 좀 너무한 듯.
일단 연습하는 목소리부터 전화받는 톤이야. 어색해.
여러분,
오빠 그런 것도 일일이 가르쳐줘야 돼.
방송 인생 가장 힘든 순간 중 하나 같습니다.
방송 오래 한 거 아니었어?
힘을 주십시오.
이 아저씨 네이버 간담회 후 구내식당에서 혼밥할 듯.
지금 정찰 좀 하고 왔는데 다들 200시간 정도임 님이 최고수예요 키키.
아, 이거 뭔가 다 들어와 있는 분위기인데 들어가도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본인의 역할을 알고 있을 거라 봅니다.
나 지금 좆됐음 지금. 1차 위기. 디스코드 아까 2명 있었거든? 지금 3명 됐어. 내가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야. 지금 좆됐음. 마지막에 들어가는 이거 감당할 수 있어 이거? 일단은 좀 더 분위기 형성되기 전에 들어갈까 빨리? 이미 막 하하호호하는 분위기 됐을 때
미션 실패.
빨리 들어가 일단.
원래 연장자이자 주인공은 마지막에 들어가는 법, 그 근거로 바로 기선제압하죠.
빨리 들어가서 조용히 하고 있으세요.
<laughs> 아, 나 너무 재밌다. 아, 이게 더 재밌는 거구나 이게. 나 너무 살면서
마지막에 들어가면 막내로서 재롱잔치 해야 하는 거 알지?
도파민 나오는구나. 너무 즐거워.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소리가 너무 커 일단.
염탐하고 왔는데 저 혼성 파티 이미 하하호호야. 지금이라도 빨리 들어가.
그래? 좆됐다 지금.
오빠 진짜 왜 그래? 빨리 들어가서 분위기 좀 잡아봐.
뭐야, 여자가 2명이라고? 타인 소리가 커요? 좆됐다 이거. 최근 대화 목록 엄마
말했잖아 당신이 최고수라고 키키윽. 다른 사람들은 진짜 뉴비임.
편의점 알바도 이제 다 아저씨랑 <clears throat> 들어가겠습니다.
어, 진짜 여러 가지 배웁니다.
직접 불러주실 건가요?
소리 바꿔보자. 소리. 아니요, 또 객원 보컬 썼어요.
안녕하세요.
야, 나 오늘 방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꿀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느낌이 왔다. 당장 치킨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크기
반갑습니다.
시킨다.
괜찮은가요?
네.
네,
좀 지내줘요.
오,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우리는 인싸킴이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인싸들
멀럭킹님, 제 초면인데 제가 인사 한번 드려도 될까요?
아, <laughs> 여러분, 아, 제가 이런 자리가 처음이거든요 진짜로.
사이에서 어색해하고 괴로워하는 아싸킴이 보고 싶은
아, 아, 제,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왜 제 숨이 막히는 거죠?
실례지만 제가 진짜 멀럭킹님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어서 혹시
저도 근데 지금 서로 <laughs> 모르는 게 너무 당연해가지고.
예, 완전히 예.
제가 초대를 드렸으니 그러면은 이제 자기소개
멀럭킹 보니까
문유님 말고는 이제 다 초면 아닌가?
타임을 갖죠.
잘생겼다.
그쵸, 다 초면이죠, 저는.
어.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사실 저도 멀럭킹님과 아주 친분이 깊은 건 아니고 <laughs> 저번에 네이버 이번에 트위치 없어진다 그래갖고 좀 전에 안면은 아니죠.
와, 캠 너머로 귀 빨개진 거 보인다.
이 넷으로 만난 거니까 아무튼 약간 연결고리가 있던 분들께
예, 예.
처음, 키위 아니랑 민옥은 잃어버린 거야?
아, 들으셨나? 어떻게 하실 거냐? 이렇게 여쭤보다가 배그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근데 멀럭킹님께서 배그를 800시간을 하셨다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이번에 트윗 이벤트
오,
아니! <laughs>
때문에 <laughs>
뭐, 여성 스트리머가 유일하게
어, <clears throat>
배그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초면이 아니라고?
그래서 아, 나의 지게를 들어주실 분이 필요하다 하면서 하실래요?
그건 그거대로 충격적인데? 키키키키.
하고 여쭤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네.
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저
뭐 저분들은 이미 어제 했다고?
대부분 스트리머들은 서로 몰라.
나 이거 알아. 대학교 OT 안 갔더니 환영회 분위기가 이랬어.
카테고리 변경 안 했다.